이 이야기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각색한 내용입니다. 1장 평범한 일상의 끝. 안녕하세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이건 진짜 현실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예요. 서울에 사는 이재훈 씨, 35세입니다. 평범한 회사원으로 일하면서 아내 최미나 씨와 함께 두 아이를 키우고 있었어요. 재훈 씨는 매일 새벽 7시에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하고 미나 씨는 아이들 도시락을 싸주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여보, 오늘 회식 있어서 늦을 것 같아. 알았어, 조심해서 다녀와. 이런 평범한 대화를 나누며 살아가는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정말 행복해 보이는 가족이었어요. 하지만 평범한 일상 뒤에는 충격적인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2장 수상한 변화들. 어느 날부터 미나 씨의 행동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평소에는 집에만 있던 미나 씨가 갑자기 외출을 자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디 가는 거야? 동네 체육센터에서 요가 배우러 가. 처음에는 재훈 씨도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아내가 취미 생활을 하는 게 나쁠 건 없잖아요. 하지만 점점 이상한 점들이 늘어났습니다. 새로운 옷을 자주 사입고 향수도 바꾸고 핸드폰을 항상 뒤집어 놓고 전화가 오면 다른 방으로 가서 받는 거예요. 뭔가 이상해. 재훈 씨는 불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3장 충격적인 발견. 결국 재훈 씨는 미나 씨의 핸드폰을 확인해 봤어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내용들을 발견했습니다. 미나 씨가 헬스장 트레이너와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던 거예요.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 정말 적나라했습니다. 읽기도 민망할 정도의 메시지들이 오고 갔어요. 이럴 수가. 재훈 씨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미나 씨를 다그쳤습니다. 당신 지금 바람 피우고 있는 거지? 뭔 소리야? 오해하지 마. 하지만 증거가 너무 명확했어요. 결국 미나 씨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안해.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됐어. 4장 믿을 수 없는 선택. 그런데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미나 씨가 갑자기 집을 나가버린 거예요. 그것도 그 트레이너와 함께 말이죠. 아침에 일어났는데 미나 씨가 없었습니다. 옷과 짐도 모두 사라져 있었어요. 엄마가 어디 갔어요? 아이들이 울면서 물어봤지만 재훈 씨도 어떻게 답해야 할지 몰랐어요. 며칠 후에야 미나 씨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혼해줘. 나는 새로운 사람과 살 거야. 재훈 씨는 믿을 수 없었어요. 10여 년을 함께 산 사람이 이렇게 차갑게 나올 줄이야. 아이들은 어떻게 하려고 그래? 당신이 키워. 나는 새 출발할 거야. 5장 예상치 못한 비극. 재훈 씨는 바로 이혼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변호사와 상담을 하고 법정에 서류를 제출했어요. 미나 씨는 끝까지 재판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혼 판결이 나오기 직전 정말 믿을 수 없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병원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최미나 씨 보호자이신가요? 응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재훈 씨가 급하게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의사의 말이 충격적이었어요. 출산 중 대량 출혈로 사망하셨습니다. 출산이요? 무슨 말씀이세요? 미나 씨가 그 트레이너의 아이를 임신했었고 출산 도중에 사망한 거였습니다. 육장법의 무서운 함정. 그런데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병원에서 아기를 어떻게 할 것인지 물어왔습니다. 아기 아버지가 누구인가요? 그건 제가 아닌데요. 하지만 병원 직원의 대답은 황당했습니다. 법적으로는 이혼 판결이 확정되기 전에 태어난 아이는 남편분의 호적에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친자 확인을 해도 소용없어요. 법적으로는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 재훈 씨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자신과는 전혀 관계없는 아이인데 법적으로는 자신의 아이가 된다는 거였어요. 더 심각한 건 병원에서 아이 유기죄로 재훈 씨를 신고하겠다고 한 거였습니다. 7장 설상가상의 상황. 그런데 악몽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대부업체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부인이 돌아가셨다고 들었는데 빌려간 돈 어떻게 하실 건가요? 무슨 빚이요? 알고 보니 미나 씨가 몰래 2천만 원이 넘는 돈을 빌린 거였어요. 그것도 그 트레이너와 함께 쓸 돈으로 말이죠. 이게 말이 됩니까? 하지만 법적으로는 배우자의 빚을 상속받게 되어 있었어요. 상속 포기를 하려고 해도 아이 문제 때문에 복잡해졌습니다. 결국 재훈 씨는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됐어요. 자신의 친자도 아닌 아이의 법적 아버지가 됨. 아이 유기죄로 신고당할 위기. 전 아내의 엄청난 빚까지 떠안게 됨. 두 자녀는 여전히 혼자 키워야 함. 8장 더욱 황당한 반전. 이 억울한 상황을 재훈 씨가 온라인에 올렸어요. 글이 엄청난 화제가 되면서 한 TV 프로그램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재훈 씨는 방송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억울한 상황을 세상에 알렸어요. 이런 일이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나요? 진행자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방송이 나간 다음 날 정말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관련 기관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온라인 게시글 삭제해주세요. 왜요? 상대방이 누구인지 특정될 수 있어서 그분이 피해를 받을 수도 있거든요. 뭐라고요? 가해자는 보호하고 피해자는 방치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였어요. 방송 마지막에 재훈 씨가 한 말이 정말 가슴 아팠어요. 가해자들은 모두가 나서서 보호를 해주는데 피해자인 저는 아무도 보호해주지 않네요.
법의 허점을 악용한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이야기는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각색한 내용으로 법적 쟁점과 사회 문제를 다루기 위해 재구성했습니다.